자, 안녕하세요. 요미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런데, 죄송합니다. 제가 학교에서 <coughs> 아, 기침하는 거 봐봐. 일단은 이거 제 감기 일단은 이따가 얘기하고, 오늘은 모코를 해볼 겁니다. 슈퍼셀 새로 신작 게임인데, 요거는 이제 초대받는 자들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초대받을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었는데, 이제 그냥 앱스토어에 가서 그냥 다운받으면 됩니다. 그리고 그냥 요거 하라는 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. 오, let's go. Accept all 라고 누르면 됩니다. 야, 왜 이렇게. 오. 이야. 슈퍼셀 막 이런 거는 진짜 처음 본다. 이렇게 좋은 이렇게 멋있는 애니메 캐릭터처럼 그냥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. 한 브롤스타즈, 클래시 로얄, 러쉬워즈 뭐 그런 거 이렇게 봤는데, 일단 skip하고, 이건 뭐 그냥 몬스터 헌팅 하는 건데, 이제 이게 그냥 RPG 게임이에요. RPG. 그래서 이게, 아, 나 머리 아프다. 아, 자, 이렇게 일단 방망이 받았는데, 이게, 저는 지금 이거 아이패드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키보드랑 이렇게 연결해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그걸도 좀 이제, 미래에 한번 해보고, 미래에 한번 키보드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. 오늘은 터치로 할 거고요. 이거 은근히 재밌다. 근데, 다른 애들 있어. 걔네는 근데, 그냥 제 친구들이에요. 그냥 친구들이야. 다 착해. 아, 브롤스타즈처럼 막 그런 건 아니고요. 브롤스타즈 막 그런 건 아니고요. 아, 그냥 다 친구예요. 친구, 친구. 그래서 이게 은근히 재밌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스쿼드 버스터처럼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. 아, 내가 그거 올린다고 했는데 조금밖에 안 올렸죠. 스쿼드 버스터. 야, 내가 이거 할 줄 모르겠더라고. 근데 조회수도 말 안 나갈까봐 <laughs> 무서워서. 얘들아, 자, 다 끝났죠? 아, 이거 갔으면은, 이제 이렇게 집에 가는 거였는데, 이때는 지금 몰랐어요.
와, 나 이 캐릭터 뭐야 이거? 이게 왜 나야? 자, 어메이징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이거 바꿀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일단 먼저 바꾼 모습 보여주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를 만들었고 옷은 못 바꿉니다. 자, 이 닉네임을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요미천 잠깐만 천사 YT 유튜브라는 뜻입니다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또 자기 편이란데 일단은 이거 클레임 하라니까 이거 받고 로켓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제가 누워서 저 지금 목소리 하고 있어가지고 아, 너무 힘들어 지금. 나 고양이 있어. 아이, 귀여워. 고양이야? 귀여워. <coughs> 귀여워. 여기 은근히 지금까지는 재밌습니다. 클릭하는 거 클릭해주고요. 이거 안 돼. 아, 됐다. 자, 이제 들어가고. 자, 이제 친구들 다 도와줍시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도 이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